안녕하세요. 오늘은 저번 영상에 이어서 2023년 애니메재팬 두 번째 영상입니다. 혹시 첫 번째 영상이 궁금하신 분들은 여기 링크 들어가서 한번 봐주시면 될 것 같아요. 이제 동 1, 3관으로 넘어갑니다.
맞다, 맞다.
작년에 홍보 부스만 봤는데 올해는 샴페인콜을 직접 보고 적지 않게 충격을 받았습니다. 호스트바를 테마로 한 2D 컨텐츠인 듯해요. 원래 호스트 2D 캐릭터들이 앨범을 내는 것 같은데 이날은 이렇게 3D와 접목시킨 샴페인콜을 이벤트로 하고 있었습니다. 굉장히 생소한 광경이어서 영상을 찍어왔어요. 언뜻 보니 3,000엔 정도의 CD를 사면 저렇게 앞에서 노래를 불러주나 봐요. 요즘 한국에서도 호스트 컨텐츠가 많이 만들어지고 옛날보다는 양질로 올라왔잖아요. 호스트라는 캐릭터까지는 컨셉상 있을 수 있다고 생각하는데 이 시스템까지 가져온다는 건 발상이 좀 신기하면서도 보고 있으면 복잡한 심경이 들었습니다. 잠시 항마력 딸리는 영상 감상하실게요.
姫のシャンパンコール楽園の姫子編入りました。
아, 여기서 찍으면 좋네.
다음은 코스프레 area입니다. 들어가기 전부터 압도적인 인파입니다. 아무래도 코미케보다는 규모가 작고 바깥에 비도 와서 좁은 공간에 다 몰린 듯해요.
렌고쿠 있는데? 귀엽다.
조금 더 천천히 보고 싶었는데 사람이 너무 많아서 끝까지 못 둘러보고 금세 나왔습니다. 코스프레가 메인이신 분들은 코미케를 가시는 게 좋을 듯 합니다. 다음은 반다이 남코입니다.
반다이 남코.
등신대를 이렇게 쭉 진열을 해놨는데 매해 비슷한 전시거든요. 다음에는 좋아하는 캐릭터 한 명만 골라서 같이 사진 찍게 해주는 이벤트 같은 게 있었으면 좋겠습니다. 저였으면은 블루록이나 미오리네랑 같이 찍고 싶네요. 부스 안쪽으로 들어가자마자 건담이 있습니다.
이번에 여자 주인공으로 나와가지고 엄청 히트예요.
제가 요즘 너무 재밌게 보고 있는 수성의 마녀가 있네요.
봤어요? 재밌어요. 한번 봐줘요. 여기 둘이.
제가 본격적으로 애니를 본 게 대학생 때부터여서 건담까지 섭렵하기에는 오타쿠 경력이 좀 짧습니다. 그래서 아, 이런 프라모델이 있구나 라는 게 전부였던 좀 아쉬운 시간이었습니다. 타이바니. 1기를 너무 재밌게 봤는데 2기는 그럭저럭 본 것 같아요. 슈트를 전시해둔 게 너무 좋았습니다. 펄도 되게 좋았어요. 많은 명언을 남긴 블루록, 별로 기대를 안 했었는데 기존 스포츠물에서 볼 수 없었던 데스게임 요소나 병마 캐릭터들, 팀 셔플되는 게 재미있어서 잘 보고 있습니다.
왼쪽이가 린이에요. 왼쪽이 라이벌이고 얘가 주인공이고.
작년 애니메 재팬에서 본 건데 시즌2가 나오나 봐요. 골프를 직접 체험해두게 한 게 좋은 아이디어인 것 같아요.
아,
반짝반짝하게 놀이공원처럼 만들어 놓은 가도카와입니다.
이번 분기 흥할 애니가 아마 저거지 않을까 싶어요. 작년엔 그 스카페였잖아.
영상도 보여주고 만화 작품도 홍보해주고 굉장히 잘 꾸며놓은 것 같아요.
약간 내 감성을 자극하는 아이인데?
이렇게 또 새로운 정보를 얻습니다.
뭐야, 킹단 스이리? 아, 세겐 중인가 보구나. 뭘 주는 거야?
입장줄인 줄 알고 줄 섰는데 알고 보니 리제로 일러스트 받는 줄이었어요. 두세 명 정도 물어봐서 겨우 줄 서는 곳을 알아냈어요. 사람이 너무 많다 보니까 바깥에다 줄을 세우더라고요. 전시장 안에 사람이 많아서 줄이 끊길 수 있으니까 손을 들고 가라고 하는데 좀 창피한데 재밌었어요.
아니, 이게 너무 조명이. 열심히 들어야 돼!
오랜 시간 기다려서 드디어 들어갑니다. 팜플렛을 받아들고 눈앞에 바로 보이는 것이 최애의 아이입니다. 앞에 등신대 설치해놓고 뒤에 무대 영상을 틀어줬어요. 뒤쪽에도 사무실처럼 꾸며놨습니다.
우와, 이거 꾸며놨다.
가장 신기했던 건
아까 거기 가던 옷이 여기 찍힌 거예요.
그런 거 같은데?
판넬 있는 곳이 라이브 중계 중이었어요. 카메라가 눈에 띄길래 아이짱처럼 포즈를 취해봅니다. 주체냐.
원래 이렇게 생긴 애들이. 아니 이게 슬램덩크 보러 갈 때마다 예고로 나와가지고 계속 보니까 되게 대사도 하고 하더라고.
어. 私の幸せな結婚?
여긴 리제로 코너였습니다. 3기 제작 결정되었다고 하는데 얼른 OVA 챙겨봐야겠습니다. 이타팩 들고 있는 여성분들 발견했어요. 저 이타팩 만들려면 얼마를 투자했었을까요? 존경스러워요. 덕 친구들이랑 행복한 시간을 보내고 있는 것 같아서 저도 보면서 기쁩니다.
우와.
여기 엄청 예쁘게 해놔서 다들 사진을 엄청 찍었습니다. 요미우리 TV입니다.
우와.
전철 타고 있는 히로아카. 이게 원작에 있는 씬인지는 모르겠지만 현실에 있는 것처럼 해둔 게 신선하고 좋았어요.
귀여워.
히로아카는 특히 외국인한테 인기가 많은 것 같더라고요.
<laughs> 포즈 잘 취하신다. 저기 디 아니메 스토어 들렸다가 같이 이제 슬슬 갑시다.
다음은 디 아니메 스토어입니다. 일본 내 애니메이션 전문 OTT예요. 달에 550엔인데 넷플릭스 없었으면 아마 저도 여기 이용했을 것 같아요.
아, 여기 있네. 옛날에는 촬영 불가능한 곳이 되게 많았거든요. 찍지 마세요 이런 거 했는데 뭐 이런 것도 보면 다 촬영 가능하게 했어.
모브사이코?
피규어에 전시해둔 곳입니다. 여긴 슉슉 지나갈게요.
아니, 퀄이 왜 이래?
그니까 깜짝 놀랐어.
깜짝 놀라네 진짜. 여기 애니플렉스 굿즈 파나보다. 귀멸의 칼날 뭐 파네. 예약 받나 보다. 얼마니? 15,000원? 실화야?
근데 연결시켜 너무 귀여워.
실물 영접한 렌고쿠 피규어입니다. 5월 7일까지 예약받고 65,000엔입니다. 크고 아름다운데 가격이 좀 세죠?
나 이벤트 당첨된 게 이거였어.
여기 애니플렉스의 사진 스팟입니다. 마슐입니다. 슈크림 좋아하는 헬스충이 마법 학교 들어가는 내용 같던데 조금 더 봐야 매력을 알 수 있을 것 같아요. 일단 인증샷 찍고 다음으로 넘어갑니다.
아, 나 이거 봤어.
게임이 원작인 니어 오토마타입니다.
애니 뭐지? AI가 인간을 위해서 로봇이랑 싸우는 내용인데.
뭐라면 들 수 있어.
오, 이거 나도 찍을래. 나도.
엄청 좋아하는 작품은 아니지만 일단 다 찍어봐야 돼요. 짧았지만 포니캐니언에서 하루 영상도 봤습니다. 얼마 전에 블루레이 도착했는데 얼른 개봉해야죠.
재밌었습니다.
아직 이걸 즐길 만한 체력이 있다는 거에 좀
<laughs> 맞아. 우리가 지금 계속 밥도 안 먹고 계속 돌아다니고.
100만 원짜리 끊어서 오시는.
네, 끊습니다. 내년에 100만 원짜리 끊을게요.
빅사이트를 나와서 아리아케 가든 푸드코트에 왔습니다. 2020년에 오픈한 쇼핑몰인데 겉모습을 하나도 안 찍었네요. 제가 아까 있던 빅사이트에서 20분 정도 떨어져 있는데 도쿄의 보기 드문 넓은 쇼핑몰입니다. 옛날에 유명했는데 지금은 잘 들어보지 못하는 키무카츠를 먹습니다.
キムカツ膳ハーフハーフで、はい、チーズと黒胡椒で、はい。
チーズと黒胡椒。以上でよろしいですか？
밀페유 카츠라고 해서 한때 인기 있다가 맛없다고 폐점이 이어진 체인점이래요. 저한테는 엄청 맛있던데.
귀멸 1화 본 거죠, 극장에서.
네.
어땠어요?
졸잼. 왜 안 보냐고. 그래서 <laughs> 상연 그거 봐야 된다고.
미안. 미안, 농구 보느라 볼 시간이 없었어. <laughs>
아, 그래. 근데 나도 이해합니다. 농구 한번 보니까 다른 거에 물들고 싶지 않더라고. 그 청춘과 열정에 계속 물들고 싶더라고.
이제 집 가는 길인데 빅사이트 건물 외관에 영상을 쏴주는 걸 발견했습니다. 몇 번을 왔는데 이건 더 처음 보는 것 같아요. 아침부터 애니에 둘러싸여서 덕토크도 신나게 하고 아주 충실한 하루였습니다. 그럼 오늘 영상 여기까지 할게요. 다음에 또 뵐게요.